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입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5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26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신명기 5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법전인 함무라비 법전에서는요, 도적질한 사람에게 사형을 처해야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교의 경전인 코란에서는요, 도적질한 남자나 여자나 그 손을 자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셔서 이집트의 노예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주신 말씀인 이 십계명을 당시 사회와 문화에 맞게 적용을 하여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법조문 형태로 만든 율법에서는 도적질한 사람에게는 어떠한 처벌을 내리라고 할까요?
함무라비 법정같이 사형을 처해라고 할까요? 아니면 이슬람의 경전인 코란처럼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도적질한 죄인의 손을 자르라고 할까요? 아니면 더 가혹한 처벌을 내리실까요? 죄와 악을 매우 싫어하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라는 이 십계명의 제8계명을 어긴 죄인들에게는 어떤 처벌을 내리실까요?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함무라비 법정과 이슬람의 코란보다는 처벌이 약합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지켜야 할 율법에서는요, 도적질한 사람의 처벌은 배상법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적질한 사람을 사형에 처하거나 손을 자르라는 처벌보다는 매우 약한 처벌이죠. 소나 양과 같은 짐승을 도적질한 사람이 원주인에게요 잡히게 되었을 때는 여전히 소와 양이 그대로 그 사람에게 있으면, 그 도적질한 사람에게 그대로 있으면 두 배로 우리 주인에게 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훔친 소와 양을 팔았거나 그 훔친 소와 양이 죽었을 때는요, 소는 5배, 양은 4배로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배상할 능력이 없다 그러면 자신의 몸을 팔아서 종으로 살면서 그 값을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사형 또는 손을 자르라는 것 같은 가혹한 형벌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당시 도적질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약한 가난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적질한 사람에게 가혹한 형벌보다는 배상법을 적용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 배상조차 할 수 없으면 종으로 팔려가 7년이 되는 안식년이 되면요, 또 종의 신분에서 해방될 수 있는 제도 또한 있었습니다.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였고 또 배상할 능력이 없어서 종으로 팔려갔다는 것은요, 도적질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가족과 친척조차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무엇이라는 뜻이죠? 사회적 약자라는 뜻입니다. 율법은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요, 누군가가 경제적 손해를 당했을 때는요, 가족들이 해결해 주셔야 됐습니다. 가족들이 해결해 주면 누가 해결해 주죠?
친척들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했습니다. 가난해서 도둑질을 해서 배상할 능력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자신을 도와줄 가족도 없고 무엇도 없다는 거죠? 친척도 없다라는 거예요. 즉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사회적 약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도둑질에 해당되는 처벌은 다른 처벌보다는 약하게 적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무엇을 베푸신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단 예외가 있었습니다. 사람을 도적질했는 것, 즉 뭐죠? 유괴를 했을 때는 사형을 처했습니다. 유괴한 사람은 사회적 약자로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군대에 있을 때요, 읽었던 책 중에 아직도 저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당연히 성경책이기도 하겠지만 성경책 이외에 저에게 삶에 참 영향을 주는 두 책이 있는데요. 하나는 아버지의 부성애를 심도 있게 그린 조창인 작가의 가시고기이고요. 또 하나의 책은 프랑스어로 불쌍한 사람, 가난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빅토르 위고의 소설 레미제라블입니다. 레미제라블은 배고파하고 있던 조카를 위해서 빵을 훔친 죄명으로 19년이라는 감옥살이를 한 장발장이요. 이 장발장이 출옥을 한 이후에 전과자라는 이유만으로 자기가 돈이 조금은 있어서 식당과 여관에 가서 밥도 먹으려고 하고 쉬려고 하는데 식당과 여관에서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무엇이라는 이유만으로, 전과자라는 이유만으로 거절을 당하게 되고 세상의 불신에 큰 실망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들어가게 된 주교관, 즉 성직자들이 머물고 있던 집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만나게 된 미리엘 주교가 이 장발장에게요, 귀한 손님에게만 허락을 하였던 비싼 은그릇에요, 음식을 가득 담아가지고 장발장에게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 은그릇을요, 장발장이 어떻게 하죠? 훔쳐 달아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 소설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결국 장발장은 오래 가지 못하, 멀리 가지 못하고 결국 경찰에게 붙잡히게 되고, 장발장은 미리엘 주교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미리엘 주교는요, 장발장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아니 은촛대까지 너에게 주었는데, 당신에게 주었는데 왜 은촛대는 가져가지 않았냐 라고 말을 하면서요, 장발장이 은그릇을 훔친 것이 아니라 나는 이 사람에게 은그릇도 줬고 또 뭐도 줬다, 은촛대도 주었다라고 진술을 하게 되면서 장발장은 감옥에 다시 가지 않게 됩니다. 다시 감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장발장은요, 미리엘 주교의 은혜로 자유의 몸이 되고요, 그 이후에 장발장은 어떠한 삶을 살게 되냐면 사회적 약자를 돕는 인생을 살겠다고 다짐을 하면서 그 이후에는 사회적 약자, 가난하고 약한 자를 위해서 살게 된다는 이야기가 쭉 이어지는 게 이 소설 레미제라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장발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을 읽어보면요, 장발장의 마지막, 이 소설의 마지막이요, 매우 슬픕니다. 너무너무 슬픕니다. 왜냐하면요, 장발장이요, 마지막까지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요, 은혜 받은 자, 은혜 받은 자의 삶으로 남을 돕다가 자기 자신이 아니라 남을 위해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기 때문이죠. 장발장은 죽기까지 자기 자신에 위한 삶이 아니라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사는 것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미제라블의 책의 마지막을, 책장을 딱 덮으면요, 여운이요 너무 크게 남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마음이 드는 줄 아세요? 나도 이러한 삶을 살고 싶다. 이 책의 제목인 레미제라블, 프랑스어로 불쌍한 사람, 가난한 사람은 누구를 빗대어서 얘기하는 거냐면 이 장발장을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창을 딱 덮으면 장발장을 보면서 무슨 말이 드냐면 참 불쌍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이고 바로 은혜의 삶을 마지막까지 선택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희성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죄가 해결되는 은혜만이 경험한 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했던 가난과 어려움과 그리고 몸의 질병의 치유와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게 되다가 당하게 된 억울함 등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은혜를 경험한 바로 우리는 은혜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큰 잘못을 했는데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고 다시 기회를 얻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그 이유가 무엇이죠? 나와 나의 자녀들과 나의 손주들과 그리고 나의 형제와 친척과 그 이웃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 이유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아직도 유효하며 더 나아가 우리의 과거에 경험했던 은혜는 지금도 그리고 이후에도 계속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어떠한 하나님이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인생이라는 것과 그 은혜를 받을 기회가 계속해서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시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은혜 받은 자다운 선한 양심을 가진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했다면 하나님의 베푸실 은혜를 믿고 기다리시고 오히려 우리가 힘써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이 은혜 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힘들 때는 찬양하시고 어려울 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안에 항상 거하시는 삶, 거룩한 삶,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웃에 대해서 정확하지 않다면 거짓 증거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주신 그 은혜에 만족하시고 감사하시면서 오히려 이웃의 것을 탐내는 인생이 아니라 이웃에게 내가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지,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은혜의 기회를 은혜의 기회를 나눌 수 있고 그 기회가 온다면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인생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 더 하나님이 더 은혜를 주셔서 기회를 주신다면 복음을 전하는 최고의 은혜도 나누시길 바랍니다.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배달원들에게 친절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물건을 계산하는 계산원들에게 친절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오늘 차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혹 어깨가 부딪히는 사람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괜찮잖아고, 괜찮냐라고 그리스도의 친절을 베푸시는 인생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낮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나보다 못하다고 해서 무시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했다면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가 진짜 힘써야 할 것은 은혜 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아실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야 할 믿음의 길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십자가의 은혜로만 만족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사랑과 그 능력, 그 도우심이 필요한 은혜 또한 필요합니다. 주여, 십자가의 은혜를 믿습니다. 절대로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많은 은혜가 필요하오니 주여, 더 많은 은혜를 요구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아픔의 치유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가족의 구원과 친척의 구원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삶의 사업과 직장 생활의 평안과 내 개인의 성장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하셨으니 주님, 우리가 주님의 뜻 안에서 더욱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십자가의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기록된 그 모든 축복을 경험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인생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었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희성교회 신앙 공동체를 위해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은혜를 구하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일하는 사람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헌신을 하며 다시 이 희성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는 부흥의 시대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잔치에 초대받지 못한 인생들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함께 기도하고 헌신하여 함께 부흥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심령 한 심령에게 뜨거운 기도의 헌신과 믿음의 헌신과 삶의 헌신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말 못할 사정으로 속앓이하고 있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며 이 시간 이후로 기도하는 개인 기도 시간에도 주께서 함께하시며 들어주옵소서. 12월에 있을 안수집사 권사 선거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탄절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교회 학교 각 부서와 호산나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기쁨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